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와우.
저 누군지 알아요?
재넌, 재넌, 넌, 넌.
자네, 자네.
<laughs> 재넌 맞나요?
어제 보신 것 같은데 저분? 아, 예, 예, 예. 대충, 대, 대충 맞아요.
자, 오늘은 머리를 이쁘게 잘라볼까요?
네, 어떤 식으로 해주시죠?
근데 머리가 약간 어, 어 되게 길다.
네.
원래 긴 스타일 좋아하나요?
불안하게 완전 짧게 하실 거예요?
아, 내 맘대로 할 거니까.
제가 안대 쓰고 모르는 상태에서 한번 안대, 안대 어디지?
네. 오케이. 좋아. 그럼 여기 안, 아, 내가 알아서 할게요.
네. 아, 이 말 되게 무서워요.
<laughs>
이 말 되게 무서워.
나도 그랬어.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짜자잔! 안대를 써볼게요. 두둥.
되게 저희 국어 선생님 같아요.
어, 왜요?
고등학교 때.
와, 머리 커서 안 들어가는 것 봐.
아, 무슨 소리예요? 들어가요.
대박, 와우.
아, 나 지금 무서워요.
간지간지. 난리 난리. 난리. 이제 샴푸를 해볼게요. 고고싱!
아, 아 지금요?
응, 이제 샴푸로 가요.
아, 그 안대를 쓰고 꼭 샴푸를. 정우성처럼 해주세요.
정우성처럼.
아, 예.
얼굴이 정우성이 아니지?
여기, 여기 오지 마세요, 여러분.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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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어, 뭐야, 이거?
아, 있어봐요. 이쁘게 지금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거니까.
아, 디자인하고 있는 거죠?
다듬어야겠어.
너무 빡 미는 거 아니에요? 뭐야, 왜?
오빠 머리 가운데 고속도로 만드시는데?
어.
아, 저기요.
잠깐만 있어봐.
아니, 너무, 아니, 너무 팍 밀어요. 아니, 근데 이분 중앙 쪽만 밀어. 야, 옆머리 안 밀어요? 아, 저기 이게 뭐야? 아니, 이분 미용, 이분, 이분 미용사 맞아요? 아, 이분 미용사.
오늘은 투보님의 머리를 제가 이쁘게 해드릴 건데요. 지금 안대를 끼웠어요. 어떤가요?
예. 굉장히 예.
제가, 어, 제가 아주 멋있게 머리를 이쁘게 간지나게 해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지금 무슨 색으로 염색하는 거예요?
비밀. 간지나게 지금. 누가 제 영상에 댓글로 태극기 머리도 가능하냐고.
띠용.
그럼 핑크색 어때요, 핑크색?
반반 어때요? 어, 핑크는 괜찮지. 아니, 우리 무지개 할까? 보라.
저 아버지한테 져요.
아, 그, 무지개, 무지개 색깔 하자, 무지개 색깔.
다 자기 말이 아니라고.
머리가 많이 찰랑찰랑해졌어요.
찰랑찰랑.
야, 아랍인 같다. 와! 와, 머리가 이렇게 변했어요. 아, 아, 머리가 이렇게 변했어요, 여러분들. 아, 저 여기가 이렇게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근데 왜 얼굴을 빨개지시?
부, 부끄러워요, 이런 모습. 맨날 바가지 머리만 있거든요.
네, 머리를 이쁘게 완성드렸습니다. 우리 재넌님의 머리 어떤가요?
아, 너무 너무 헤어를 잘해주시네요. 아까 헤이아치 할 때 나갈 뻔했는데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네, 저희가 오늘 재넌님과 로미쌤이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한번 설명해 보시겠어요? <laughs>
로미살롱으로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무료 헤어, 헤어 탈색이랑 염색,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헤어를 다 해드릴 수 있도록 무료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로미쌤 채널 구독과 제 채널 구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서 한 명 추첨해서 저희가 네, 저에게 오시면 됩니다.
어, 네. 다 해줍니까?
네, 다 해드립니다.
그럼 제가, 제가 그거 써도 돼요?
네. 어. 미안.
아, 약간 욕하시려가지고.
<laughs> 미안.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들 어, 많이 구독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무료 나눔 이벤트 하겠습니다. 그럼 짜넷! 짜넷!
재넌.
짜넷! 아, 제 채널 안 보네. 이게 이 사람 내 채널 안 보네.
머리 마음에 들어요.
단발로 제가 변신시켜드렸어요.
야,
이쁘게.
제가 보던 분한테 받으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찰랑찰랑해졌어요, 머릿결이.
너무나 좋은 것.
네, 좋은가?
야, 머리는 이쁘다. 어.
오빠도. 오빠 왜?
<laughs> 머리 어떠세요?
아, 괜찮습니다. 좋아요.